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산 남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출발을 합니다. 왼쪽으로 돌아서 고금당이랑 비룡대 방향으로 가서 봉두봉, 암마이봉 찍고 아래로 해서 탑사 쪽으로 해서 내려올 거예요.
고금당. 자, 오, 이런 것도 있습니다.
푸근한.
포근한 불상이야? 가보겠습니다. 저게 암릉을 지나가야 되는 것인지 다리인지 헷갈린데 뭔지 되게 궁금하긴 한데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습니다. 고금당 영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남부주차장에서 팔백 미터 왔습니다.
오, 힘들어.
햇빛이 오셨네요. 여기가 고금당인데요. 지붕이 금이야. 번쩍번쩍하다. 뭐가 하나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암마이봉인지 수마이봉인지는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위에 정자 있고 고금당에서 본 뷰입니다. 고금당 들렸으니까 저희는 정상을 가겠습니다.
나 올라가 볼까?
가보십시오.
오.
오, 뭐가 보여?
아니?
<laughs> 오늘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곰탕이야.
아, 고속도로뷰.
고속도로 뷰.
땀이 너무 많이 나.
여름엔 땀이야. 땀을 내야 운동을 한 것 같아. 아, 또 습도 봐요.
와, 습도 일 퍼센트.
어, 오늘 아가미 진짜 필수야.
대박인데?
아,
오, 미끄러.
잘 잡고 가야 돼. 아우, 습도가 너무 높아서.
으,
<laughs> 고라니 소리였습니다.
걸쭉한 고라니 소리.
걸쭉한 고라니 소리야. 어우, 네. 시원해. 땅에서 시원한 기운이 올라와요. 냉기.
저 멀리 고금당 여기서 보이고요. 여기 앞에 요, 요 능선 넘어와서요. 능선.
하...
이제 탑사 쪽으로. 천국인가?
내가 가볼게. 천국이 너무 빨리 나타날 리가 없지.
네, 천국이 너무 빨리 나타난 것 같아요. 천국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 계단을 올라오면은 view가 이렇게 또 싹 보입니다. 아까 들머리 시작점에서 봤던 게 이거였어요. 엄마가 지금 저기로 가고 있습니다. 신기하네. 거대 바위가 하나가 이렇게 있는 거라 느낌이 좀 색다릅니다.
이게 다리가 아니고 이렇게 viewpoint 만들어 놨네요. 다시 돌아올 수 있게끔. 멋있어요, 멋있어. 이게 여기서 양옆이 다 보이네. 뻥 뚫렸네. 음, 오, 하늘이 열려서 산 그림애가 아주 잘 보입니다. 어, 저기가 아마 숫마이봉, 뒤에 있는 게 암마이봉 같아요. 여기 아래 풍화장으로 이렇게 깎여가지고 암석이 깎여 있는데 신기하게 깎였어요. 동굴 생길 것처럼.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laughs> 지쳤어? 힘을 내.
갑시다. 짜자잔.
뜨거워, 뜨거워.
공룡에 다시 온 것 같아.
애기 공룡.
애기 공룡.
여기만. 이봐보세요.
트랭글이 일을 안 해가지고요. 지금 알바했어요.
일로 가는 게 아니야.
이게 이 길이 길이 아닌데, 아, 나 죽겠네 진짜.
나 지금 가면서 이상해가지고 또.
자신있게 이 길이다 그래가지고 왔더니 이 길이 아니네. 아까 이게 있어가지고요. 일로 가는 거 맞냐고 물어봤는데 일로 가는 게 맞다고 큰 소리를 쳐가지고 갔는데 알바하고. 아, 진짜
미안합니다.
어휴 힘들어. 가방이 가방이 오늘 천근이야.
일로 가야 돼, 일로. 아,
아, 잘 좀 해보자고.
아, 길 진짜 이상하게 생겼네. 아, 원래 이거 이탈하면 경고 울려야 되는데 경고가 안 울려서 지금.
경고를 안 울려주고 이상해. 오, 저기 나왔다.
어, 표시방 나왔다.
봉두봉으로 가야 돼.
어, 봉두봉. 일 점 구 킬로미터.
일로 가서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
갑시다.
이 뭐야?
이거
다치고 있어.
이게 얘를 봤을 거라고 생각해?
당연히 아니지.
나 나보고 똑 싸세요라고 놀리더니 자기도 똑 싸세요 했어요. <laughs> 뒤끝 있다. <laughs>
여긴가? 일로 내려가면은 타병제 있어서 타병제 영 점 팔 킬로미터 써있고요. 저희는 마이산 돌탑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봉두봉. 그래서 배지를 줬구나. 뷰 포인트가 뷰 포인트가 있어요.
오,
오, 호수 있네.
그러게.
저수지네. 고당봉.
고금당.
고금당. <laughs> 고당봉이래.
<laughs> 고당,
나 아까부터 계속 고당봉이래.
고당봉은 금정산이잖아.
그러네.
<laughs> 이쪽으로 가도 마이산 탑이고 오른쪽으로 가도 마이산 탑인데 암마이봉 입구가 오른쪽.
금정산이네. 입구가 있어.
아! 잠깐, 이거 방향은 뭐야? 아, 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아, 이거도 지어놨어.
에이, 헷갈리게. 누가 지워놨어. 이거 누구야? 당장 나와. <laughs> 꿀밤, 꿀밤 한 대 맞아야 돼.
이런.
<laughs> 엄청 내려왔거든요. 이제 엄청 올라갈 시간입니다. 벌써 힘든데? <laughs> 벌써 힘들어. 여기 있네, 이거 큰 거.
아, 보이네.
큰 게 있어, 저기.
어르시야, 야. 얼마 안 남았다. 가자.
아, 아, 화이팅 외치자마자 일 분도 안 지났어.
징하고만. 징하고만.
포카리 타임, 포카리 타임.
징이. 포카리 타임이?
포카리 마셔야 돼.
암마이봉 사이로 지나갑니다. 위에서 물이 떨어져요.
물이 떨어져. 그거 맞으면 시원할 것 같아, 물.
시원할 것 같아?
어. 시원해, 시원해. 차가워.
꽉 잡아라, 제발. 미끄럽다.
진짜 미끄러워.
어, 멋있네. 물 떨어지는 것도. 오, 밑에다리 또 내려갑니다.
또 내려가.
또!
엄청 끝이 안 보여.
아휴.
빠르게 지나갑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안 빨라. <laughs> 오씨, 미끄러워. 아, 계단.
아유, 반가워.
왜, 뭐가 반가워. 내리막길 안 반가운데.
그래도 계단이잖아.
갈 수가 없어요. 바람을 꼭 맞아야 돼.
내려가는 거.
얼마 안 부는 바람이라서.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아니, 그럴 생각 없어. 네가 뭔데? <laughs> 이 길 맞냐고.
아, 이거 너무 미끄러워요.
아, 미끄럽고 밀림이야.
제 앞이, 앞이 안 보여. 숲이 다 가려가지고.
아니, 이거 맞아? 아무도 일로 안 지나다닌 거야?
지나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나 기어서 못 가. <laughs> 뭐야.
길도 요상하게 생겼네.
응, 길도 요상하게 생겼어.
숨가쁘게 올라갈 곳.
또 다시 숨가쁘게 <laughs> 올라갈 곳을 만들어주고 있네. 야, 이 끝이 어디야?
오, 나왔어, 나왔어.
안 보여, 계단이.
이 차 계단. 다음 삼 차 계단. 하. 하. 다음 사 차 계단. 하. 하. 어디까지야?
이제 암마이봉 사백오십 미터 남았는데요. 묻어진 건지 옛날 콜라병이 환타병이네? 저는 화가 많아서 화를 여기다 묻어놓고 가기로 했어요. 이제 산에 갈 때마다 한 개씩 묻어놓고 와야 될 것 같아. 어때? 대찬성이야?
엄마 해.
어, 넌 안 해.
나는 안 해. 나는 안 돼, 안 돼.
너는 아무 데서?
화를 참을 수가 없어. <laughs> 이 불같은 성격. 이제 암마이봉 들어가는 오 차 계단. 이 과묵해지는 구간입니다. 어, 우뚝 서 있다, 우뚝.
우뚝.
육 차 계단이야, 육 차 계단. 예, 예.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안 가르쳐줘도 안다고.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아따, 진짜. <laughs>
이게 세뇌당하는 거 같지? 이게 무슨 식물인지 모르겠는데요. 되게 귀여워요. 깜찍해. 오.
네.
살려주세요.
예?
살려주시라고요.
<laughs> 와.
야, 끝이 없네.
다음 칠 차 계단. 아.
자, 이제 암릉입니다. 다시 공룡 왔습니다. 뿅. 어, 물이 줄줄 흘러가지고
잡히지도 않네.
한쪽으로 잡고 가야지.
아니, 이게 미끄러워서 각도가 안 나와.
나이도 상인데. 아, 아이고.
아. 어우.
어우, 씨. 원래, 어, 이건 길이 아니야.
도라방스다, 도라방스.
돌아봤어.
다른 의미로 도라방스. 어디까지 있냐고.
어디까지 있냐고. 암릉 경사 장난 아니에요. 대박이에요. 팔십 퍼센트 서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요만큼 있는데 아이도 반을 더 가야 된대.
아, 그냥 쉬자, 쉬자.
무임승차 좀 하게 이쪽으로 좀 주체질 좀 해봐.
어, 여기.
힘들어 죽겠어. <laughs>
열 좀 식히고 가자.
아유,
이 더위에는
장사가 없다.
어때요? 매미 소리 한가하죠? 우리는 많이 바쁜데
에미도 저거 오느라 얼마나 바쁘겠어.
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친구야, 좀 많이 빡세다. <laughs> 예. 아,
하, 정상에서 이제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요 옆에 올라오다가 전망대 못 봤거든요. 가면서 전망대 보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제일 잘 보이네.
힘든다. 자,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어요.
왜 정상만 갔다 오지?
나 너무 개운하다? 이렇게 하고 내려갈 때가 제일 지, 무슨 목욕하는 것처럼 개운해.
정상을 보고 내려가면
신기하단 말이야. 내려가는 길은 정말 다행히도 데크 계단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 암릉 내려가다 머리 깨져. <laughs>
저희 지금 무진동 자세라고 내려간다고 저러고 가고 있어요.
어때, 로봇같지?
로봇 같대요. <laughs>
와, 경사도 칠십 도, 칠십에서 팔십이었어.
와,
동절기 전면 통제네. 우리는 천왕문 방향으로 다시 가요.
일로 하산 가겠습니다.
어.
하산.
와, 이야, 진짜 크다.
오, 멋있다. 가까이에서 진짜 크다.
가까이 가니까 더 크다.
어.
안전 점검 중이다. 그래서 지금 통제됐네, 화원굴은.
그래서 오늘은 못 보고 패스. 하산합니다. 저 탑사까지 가는 계단인 것 같아요. 여기 좀 예쁜 것 같아요. 내려오니까 사찰이 있고 북도 있고 같아요. 어, 다 내려왔습니다. 아, 여기서 저렇게 보입니다. 들어올 때 입장료 안 냈는데 나갈 때 입장료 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카드 결제하고 나갑니다. 옆에서 슬쩍 보기 시작했어요. 오, 아무리 강풍이 태풍이 불어도 안 쓰러진다는 탑사. 오, 신기해. 오,
오,
오, 거대한데. 여기서 가고,
이, 이거가 완전히 그냥.
어, 저 위에 돌탑 있는 거 봐. 저거 신기하지?
아, 헉, 그러네.
어떻게 쌓아놓은 거야?
어, 씨. 뭐야. 여기 릿지하고 올라가서 한 건가?
저걸 어떻게 올라?
이거 접착제 붙여놓은 거 아닐까? <laughs> 합리적인 의심. <laughs>
탑이 아주 그냥 널렸네, 널려. 해봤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aughs> 돌탑 체험장이야.
아.
수평 장인들 생기 많이 나겠는데. 아, 오늘도 산행 완료했습니다. 안녕. 멋있다. 끝까지 멋있다.